누가 일하고 누가 놀았는데? 왜 무전 안 받아요? 왜 전화 안 받냐고! 아니, 범인 잡으려고 치킨집 하는 겁니까? 치킨집 하려고 범인 잡는 겁니까? 이무배 떴습니다. 아, 쫓아갔죠, 혼자서. 언제 퍼져도 이상하지 않을 그 똥차를 죽어라 밟고.
꽃 받았어요? 아니, 여자가 남자한테 꽃 선물하면 안 되나? 어? 뽀뽀까지 한 사이인데? 동조팝나무 꽃이에요. 아, 조팝이요, 조팝! 동조팝나무 꽃말이 뭔지 알아요? 당신에게 노력할게요. 아니, 한지훈 씨 내 남자 만들려고 노력 중이잖아요.
잘 생각해봐, 정인규. 바로 며칠 전 일이야. 비가 오는 날 말이야. 네가 신청한 곡이 나온다. 미연이 얼굴을 떠올린다. 넌 서서히 흥분되기 시작한다. 시계를 보니까 8시 20분. 넌 마음이 급해진다. 8시 반이면 미연이가 뚝방을 건너니까.
등신 같은 소리로 들려. 내가 너 같은 애들 한두 명 본 줄 알아? 양찬미, 고유림이랑 같이 운동하려고 들어온 애들만 1년에 서너 명이야. 근데 반학기도 못 버티고 다 나가. 실력차를 못 견뎌서.
호흡 가지고.
그런데도 양찬미는 하루가 멀다 하고 너 같은 애들을 자꾸 받아. 왜 그런 줄 알아? 내가
빨갱이의 자식들을 싫어합니다. 그들 때문에 피해만 입고 있기 때문이죠. 칠산리 골짜기에 그들 어머니의 무덤이 있어서 가끔 찾아오곤 하는데 주민들은 그것마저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자동차길 내는 기회에.
아니, 누가 일하고 누가 놀았는데 왜 무전 안 받아요? 왜 전화 안 받냐고! 아니, 범인 잡으려고 치킨집 하는 겁니까? 아니면 치킨집 하려고 범인을 잡는 겁니까? 이무비 떴습니다.